러브풀도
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경초가 없어.
아, 쓰레기원 하자, 쓰레기원.
그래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, 우리 같이 불러줄게.
아니야, 아니야. 내 키스 내가 부를게.
그럼 우리 안 할만해?
그럼 너네 제 키스만 해. 노래 내가 할게. 거기까지니까. 양치했냐?
너 키가 딱 맞긴 해. <laughs> 키가 커가지고.
아니, Kiss Me 하면 나도 오랜만에 한번 들어보자.
어?
어? 어, Kiss Me.
형 저번에 했을 거 아니야.
안 했는데?
아, 그래?
어.
오케이.
Kiss Me 안 했는데?
Kiss me darling kiss. 아, 저작권. Kiss Me 할게요. 의상 갈아입을게요. 오늘 마지막 앵콜이에요, 이거.
낮에는 밥 먹어야 되니까 김치찌개 먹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럼 김치찌개를 지금 배달을 시키세요, 일단. 먹으면서 하게.
그래서 Kiss Me 이거를 굉장히 즐겁게 힘차게 불러주셔야 돼요. 후회하지 않게. 아시겠죠? 네. 오케이. 난 준비됐어요. Kiss Me 큐가 뭐야? 재밌겠다. 아 그거구나. 좋아서 뮤지컬을 하면서 마피아들이 얼마나 목소리를 내는지 알아내겠어! 상장한 나의 마음이라면 속에 담긴 나의 사랑 그 무엇을 비유할까?
골, 금 아니면 돌.
Let's go!
바보야 아니지 사랑은 새빨간 토마토.
와, 토마토 맛있겠다.
토마토, 오 토마토.
내 그대 이름은 몬테규인가요? 당신의 이름이 가문의 원수. 장미는 장미라 부르지 않아도 그 향기 천지에 퍼져나가니 당신의 이름을 버리고 날 가지세요. 무슨 색이에요? 무슨 색?
금 아니면 돌.
바보야 아니지 사랑은 정열의 빨간색. 줄리엣, oh 줄리엣, 왜 그대 이름은 캐플렛인가요? 당신의 이름이 가문의 원수. 장미는 장미라 부르지 않아도 그 향기 천지에 퍼져나가니 당신의 이름을 버리고 날 가지세요. 내 입술은 장미의 꽃잎 같아. 키스하고 싶어도 참아줘요. 그렇지만 당신이 원한다면 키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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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스.
네!
감사합니다.